안녕하세요. 차은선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시편 33편 1절에서 22절 말씀을요. 제가 1, 2, 3, 4, 5절에 걸쳐서 나누어서 작곡을 했고요. 오늘은 그 중에서 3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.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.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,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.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에. 네, 여기까지가 3절 가사였습니다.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